이번에 정하림 감독이 이제 그 체험단에 선정이 되면서 부라노를 조금 더 사실은 관심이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림 감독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저희가 부라노를 사용한 지 거의 <laughs> 꽤 됐죠? 한 3달 됐죠? 예, 뭐 이것저것 뭐 펌 저기 뭐야 일도 하고 저기 이제 저희가 했던 이제 영상도 찍고 했는데, 한번 이번에는 막 리뷰로 막 각 잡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번 허심탄회하게 한번 카메라의 장단점 그리고 뭐 개선될 점 마무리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 여기 저의 영상을 도와주신 한상길 촬영 감독님의 한번 소감을 듣고 싶은데요. 한번 순서대로 한번 가볼까요? 장점, 단점, 개선될 점 이렇게. 맨 처음에 그러면은 장점 말씀해 주시면은.
아, 난 인사를 안 했는데.
맞아. 한상길 촬영 감독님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촬영하는 한상길입니다. 정하림 감독이랑은 오랜 친구입니다.
그렇고요. <laughs> 한상길 촬영 감독님의 영역은 제가 나중에 편집으로 한번 쫘르륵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상길 촬영 감독은 월간 윤종신과 콜드플레이 등 다수의 뮤비와 광고, 그리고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수상작인 거래완료 등 다양한 장편 영화를 촬영했습니다. 끝. 이제 이번에는 한번 막 각 잡고 하는 리뷰가 아니라 정말 쓰시면서 부라노를 어떻게 느꼈는지 한번 장점, 단점, 그리고 개인적으로 개선해야 될 점 이렇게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이번에 좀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아까 테스트 이전에 사실 몇 번 사용할 기회가 있었어요. 부라노도 사용을 했었고, 그때 당시에 베니스 2는 아니었고 1, 베니스 1이랑 같이 이제 협업하는 작업을 했었고, 그러면서 소니 카메라들을 계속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정하림 감독이 이제 그 체험단에 선정이 되면서 부라노를 조금 더 사실은 관심이 없었습니다. 관심이 없었는데 좀 더 심층적으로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어요. 그래서 알게 된 사실도 있고 되게 놀라운 사실도 있고 좀 아쉬운 것도 있었는데, 일단은 장점은 일단 베니스가 아니죠 이게.
<laughs> 부라노.
예, 베니스의 작은 섬 부라노.
<laughs>
일단 부라노가 가진 장점으로는 일단 컴팩트하다. 영화 디지털 시네마 카메라들이 생각보다 부피가 큰데 어떤 기본 형태가 되게 컴팩트해서 일단은 좀 소규모 프로덕션이나 좀 버젯이 작은 어떠한 저예산 영화에서 충분히 매력적으로 쓸 수 있는 카메라인 것 같아요. 왜냐면 카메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게 일단은 시네마 카메라가 맞는 것 같은 게 일단 퀄리티 면에서도 매우 우수하고, 일단 8.6K의 엄청난 해상도를 자랑하고 그 해상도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무한해요. 왜냐면은 실제 로케이션 촬영을 가면 이제 렌즈 한계 때문에 약간의 이제 더 가까이 가고 싶을 때 못 가는데, 8.6K 해상도의 장점이 일단 crop을 좀 할 수가 있다. crop을 해서 이미지를 좀 더 재가공을 할 수 있어서 매우 그런 점에서 매우 좋았고, 일단은 코덱 자체도 XOCN 코덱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색 보정할 때도 유리하고 16비트임에도 불구하고 좀 가벼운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컬러 작업하는데도 이렇게 과부하가 없고 좀 부담이 덜한 코덱이어서 어떻게 보면은 타사의 RAW 코덱으로 레코딩 했을 때보다 세이브되는 어떤 데이터량이 있기 때문에 일단 예산상에서도 좀 세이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장점인 게 일단 기본적으로 소니가 갖고 있는 mount, 이게 이제 최고의 장점 중 하나인 것 같아요. E mount. 왜냐면 이게 기본적으로 PL이면서 동시에 E mount를 갖고 있거든요. 이게 소니들의 되게 장점, 베니스도 이 형태인데 역사적으로 되게 오랫동안 사용했던 영화용 렌즈들이 mount가 PL mount인데 일단은 소니는 기본적으로 PL mount를 제공하면서 동시에 일단 소니의 기본 E mount를 제공하거든요. 이거는 매우 장점인 게 A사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mount를 교체하려면 mount 자체를 뜯고 그 다음에 사실 그럴 일은 거의 없는데 <laughs> 어떠한 목적에 있어서 사진용 렌즈를 쓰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왜냐면 요즘 영화들 중에 나온 개봉한 것들 중에 좀 되게 예쁘다 했던 룩들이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 썼던 사진기 렌즈들, 포토 렌즈들을 영화에 또 쓸 수 있거든요, 사실.
그치.
그것 때문에 일단 소니의 E mount가 매우 장점인 게 서드 파티 제품 중에 E mount로 변환할 수 있는 이제 어답터 mount들이 매우 많아요. 현존 지금 전 세계에 현존하는 것들 중에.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그러니까 어떠한 형태의 mount든 E mount에 꽂을 수 있어요.
아, 이건 좀 특이한 장점이 될 수 있겠다.
네, 왜냐면 저는 라이카 렌즈를 매우 좋아하는데 라이카 M mount 같은 경우도 M2E가 있고 기본적으로 E mount가 기본 베이스니까 E mount에 M mount를 꽂을 수 있는 링만 하나 달면 M 렌즈를 꽂을 수 있거든요. 매우 장점인 게 실제로 존 오브 인터레스트가 베니스 2에다가 M 렌즈로 썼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많이 쓰고 있고 기타 등등 이제 역사적으로 그 역사가 있는 사진기 제조사의 렌즈들을 과거서부터의 요즘까지 나오는 모든 마운트 렌즈를 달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이거는 미러리스가 나오면서의 장점이 생겼는데, 일단은 영화 카메라임에도 불구하고 PL mount가 기본이 아니고 E mount가 기본이고, E mount의 PL mount를 기본처럼 쓸 수 있어요. 왜냐면 <laughs> R사라고 해야 되나? <laughs> R사의 카메라는 RF mount를 채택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거기에 우리 영화용 시네마 카메라에도 불구하고 RF mount를 채택하고 있는데, 거기에 PL mount를 꽂으려면 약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어려움은 지금 말로 표현을 못하는데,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다 되는데 막상 실 사용할 때 마운트 유격이 있거나 저희가 이제 렌즈를 장착해서 이제 찍게 되면은 focus pulling부터 해가지고 렌즈에 이제 무언가들을 이제 렌즈를 건들게 되는데, 이때 마운트 유격 때문에 상이 흔들려요. 부라노 같은 경우는 E mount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포지티브 락, 그러니까 PL mount 같은 포지티브 락 형태의 이게 있어서 매우 견고하게 mounting이 돼요. 체결이 되고, 심지어 얘가 기본적으로 제공한 PL mount도 역시 손쉽게 교체가 가능하거든요. 이게 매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그 다른 리뷰 같은 거 보면은 여기 E mount가 일반적인 미러리스나 FX라고 다르게 그냥 시네마 카메라처럼 되어 있는 거잖아. 락이 이렇게 돌려서 고정되는.
예, 이게 처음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FX3나 6나 FX6랑 3를 많이 사용하신 분들은 불편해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사진기 렌즈는 여기 이제 표지 맞춰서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이제 돌려야 락이 되는 형태인데, 얘는 PL mount랑 똑같이 그냥 맞춰서 락을 거는 형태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게 어색하면 되게 불편한데, 사실은 이게 안전한 거죠. 이게 더 안전한 촬영을 위한 mounting이라서 저는 이게 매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른 리뷰 같은 데 보면은 요거를 단점으로 삼는 촬영 감독님이 계시는데, 내가 봤을 때 그런 경우는 약간 run and gun 스타일로 많이 찍으시는 분들이 렌즈 턴을 빨리 하고 싶거나 이런 게 안 되니까는 그걸 단점으로 삼는 것 같고, 상길 촬영 감독의 입장에서는 렌즈를 그러니까 무엇보다 단단하게 고정시킬 수 있고, 그러면서 생길 수 있는 유격이나 흔들림 같은 걸 막을 수가 있으니까.
예, 이게 왜냐하면 흔들리면은 초점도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입장 차이인 것 같아요. Run and gun을 중요시하면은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한상길 촬영 감독 입장에서는 이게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뭐를 딱 뭐가 더 낫다라게 하기보다는 쓰시는 입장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다.
저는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그러면 이게 부라노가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약간 장점이라고 내세워서 출시를 한 게 여기 손떨방이 들어가 있잖아요.
예.
시네마 카메라임에도 불구하고 요게 혹시 실 제작을 할 때 얼마나 좀 장점이 될 수 있을지.
근데 사실 이거 우리 그때 소니 렌즈로만 해봤는데 이게 소니 렌즈가 아니어도 되나요?
그지, 그지. 아니요, 돼. 이게 빈티지 렌즈를 껴도 돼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면 아, 그래요? 우리 안 해봤는데 해봐야겠네. <laughs>
<laughs> 그러면은 장점이 될 수 있다.
이거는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handheld의 목적은 존재하는데 영화 찍을 때 사실은 손의 떨림 때문에 handheld를 하는 거거든요. 영화 촬영할 때는 이 떨림 때문에 흔들림을 강조하게 들고 찍는데, 문제는 사실은 여러 연출하시는 감독님들께서 handheld인데 부드럽게라는 걸 요청할 때가 있어요.
그지.
이게 좀 난감하거든요.
비비드한데 컬러감 있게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그러니까 이제 handheld면 흔들려야 되는데 tripod처럼 부드러웠으면 좋겠다. 근데 handheld 했으면 좋겠다예요. 근데 이제 얘가 아마 짐벌들 때문에 나온 어떠한 표현 방식인 것 같긴 한데,
뭐 따뜻한 아메리카노 뭐 이런 거잖아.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러니까 따뜻한 풋사과의 느낌 이런 거죠. 이렇게 역설적인데. <laughs> 역설적인데, 근데 이제 많이 요청들 하세요. 실제로 많이 요청들 하시는데, 그랬을 때 촬영 감독님들 이제 카메라를 들면 뭐 보조 장치를 달다던가 이제 호흡을 가다듬고 이렇게 찍거든요. 근데 저번에 하림 감독님이랑 이제 테스트를 하면서 느꼈던 게 생각보다 잘 돼요. 깜짝 놀랐어요.
나 놀랐어.
제가 오! 소리쳤잖아요.
맞아. 괜찮네? <laughs>
왜냐면은 이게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꺼도 되고 켜도 되는 거잖아요. 다른 거는 킬 수가 없는 거고. 그러니까 있으면 경우에 따라 들고 찍을 때 부드러움을 요할 때는 매우 좋은 기능이다.
그치.
그래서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좋지 않나.
그치. 안 쓰면 끄면 되니까.
안 쓰면 끄면 돼요. 근데 있으니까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쓰게 된다면 이 카메라 고속이 좋거든요. 고속 handheld로 고속을 찍는데 좀 더 스테이블하게 찍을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tripod에 놓고 찍게 되면은 그 축이 고정돼서 뭔가 이동이 자유롭지가 않은데, 이제 손떨림 방지를 켜고 나서 들고 가면은 이동이 자유로우면서 부드러운 화면을 만들 수 있으니 어떤 영상의 연출의 목적에서 좀 더 옵션이 하나 더 추가되는 거죠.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특징이 E mount 소니 렌즈를 쓰면은 AF가 되잖아요.
예.
혹시 AF에 대해서는 뭔가 좀 약간 어떤 생각이신지?
기본적으로 AF를 잘 안 하는데,
아, 그지. <laughs> 맞아.
네, 잘 안 하는, 그냥 매뉴얼로 그냥 하는데 AF를 별로 좋진 않아서. 근데 이제 AF가 되는 이제 영화용 렌즈가 요즘에 이제 타사에서 좀 나오고, 근데 다들 그 렌즈들도 보면은 거의 다 E mount 기반으로 오토포커스 렌즈들이 나와요.
그치, 그치, 그치.
그만큼 E mount가 되게 좋다고 하시는데, 저도 소니 타사 렌즈 대비 소니 렌즈들이 오토포커스가 되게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오,
왜냐면 저는 실제로 다큐멘터리 작업도 많이 하는 편인데, 다큐의 긴박성일 때 뭔가 이 오토포커스가 장점일 때가 있어요.
그치.
그때는 평소에는 매뉴얼로 하다가 너무나 팔로우하기 힘들 때는 오토로 켜놓고 이제 따라가는데 생각보다 잘 잡힌다.
음.
예, 그래서 경우에 따라는 놓칠 수도 있는데 다른 제조사 대비는 저는 좋다고 생각이 돼요.
아, 그리고 또 우리가 그 footage 찍을 때 위로 발견했던 장점이 하나 있잖아요. 그 약간 중경삼림 컨셉의 영상을 찍을 때 저희가 그때 저속 셔터로 찍었는데, 어,
아, 예. 아, 예. 이거는 보통 저속 셔터를 촬영할 때 그냥 셔터를 느리게 하면 되는데, 문제는 디지털 시네마 카메라든 그게 안 됩니다.
음,
일단은 기본 개념이 셔터 스피드긴 한데, 이게 필름 카메라에서 나온 개각도 개념을 갖고 와서 카메라에 만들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360도가 이제 다 열린 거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24프레임 기준하면 24분의 1초잖아요. 셔터라면 그 이상 이하로 안 내려가요.
맞아.
특히 A사나 R사.
음,
R사는 제가 완전 최근 거는 테스트 안 해봤는데 과거에 이제 썼던 기종들은 안 돼요.
음,
그래서 저속 촬영 중경삼림처럼 실제로 그 시절처럼 찍어야 돼요. 어떻게 찍냐? 저속 촬영을 해야 돼요. 저속 촬영, 예.
자, 찐.
뭐 8프레임이나 16프레임으로 찍고 그거를 24프레임으로 후반에서 늘려야 돼요. 그러면 그 저속 셔터 느낌이 나는데, 근데 그건 프레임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치.
그러면 그렇게 되면은 카메라에서 기본적으로 오디오 레코딩이 꺼져요.
음, 그러면은,
R사는 요즘에 오디오 트랙을 따로 만들어서 레코딩 되긴 하는데 되게 불편하게 돼 있어서, 그러니까 이제 뭔가 동시 녹음을 해야 되는 콘텐츠에서 저속 촬영을 느끼게 됐을 때는 후반이나 기타 등등에서 한번 손이 무조건 더 가게 돼 있다.
음,
그래서 좀 더 신경을 써야 되는 요소가 많은데, 부라노 같은 경우는 스틸 카메라들처럼 셔터가 열리더라고요.
음.
그거는 좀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러면은 현장에서 일반적인 시네마 카메라는 뭐 요즘 뭐 최신 뭐 기종은 모르겠지만은 작업하신 옛날 카메라는 현장에서 프리뷰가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일단 안 되죠.
말하신 대로.
안 되죠.
근데 부라노는 프리뷰가 된다.
되죠.
그래서 바로 확인할 수 있다.
뭐 알렉스, 알렉스 그런다. 알렉스 지금도 안 돼요.
그래서 저희가 현장에서 발견한 정말 위해의 장점 중에 하나였고.
근데 이제 이거를, 그러니까 이제 미러리스급 카메라도 무조건 되는데, 생각보다 그 급에서 되는 카메라들에 되는 것들이 시네마 카메라에서 안 되는 게 상당히 많거든요.
음. 음,
생각보다 많아요. 왜냐면 시네마 카메라들은 대부분 단순해요. 기본적으로 심플함이 아마 디자인의 핵심이기 때문에 안 되는 게 많은데 부라노는 생각보다 되는 게 많다.
음,
촬영하시는 분들이 소니를 쓸 때 쓰는 목적들이 있고 그 이유가 있는데 그게 얘도 다 들어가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너무 좋았던 거는, 저한테 너무 좋았던 건 얘가 이제 내장 ND 필터가 있어서 조절이 되는데, 장점은 이게 표기 방법이 두 가지가 나와요.
음,
그러니까 보통 이제 영화에서 쓰는 방식으로도 표기가 되고 그냥 캠코더에서 쓰는 방식도 둘 다 두 가지 버전으로 표기가 돼서 보기가 되게 좋았어요.
음,
예. 그리고 세부적으로 조절할 수가 있어서, 왜냐면 타사의 카메라 중에 내장 ND 필터가 있는 카메라들은 한 4단계 정도 혹은 5개 밖에 없는데 얘는 그게 아니고 0, 3, 뭐 4분의 1 스탑씩 조절이 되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노출이. 그래서 너무 좋고, 타사에도 이제 비슷한 게 있긴 한데 그거는 내장이 아니고 실제로 제가 어제 촬영할 때 썼던 건데 마운트가 있으면 이제 PL mount를 달고 PL mount 안에 있어요.
음.
그러니까 마운트가 그 기능에 있어서 거기서 이제 3분의 1 단위로 조절할 수는 있는데 그것도 전자예요.
아,
전자 필터인데 근데 이제 카메라 body는 아니고 body 밖에 있어서 어떠한 마운트를 써야 될 때 예를 들어 PL 말고 딴 걸 써야 된다? 그럼 못 쓰는 거죠.
그러니까 액세서리식으로 돼 있어서 이제 그 지원되는 마운트 이외의 렌즈를 쓰려면은 할 수가 없다.
예. 예. 왜냐면 그 마운트를 꼈을 땐 그게 없으니까.
아, 그러면 확실히 내장 전자 ND 필터가 장점이 될 수 있다.
이건 촬영할 때 노출에 있어서는 진짜 최고의 장점이 아닐까.
맞아.
실제로 저희가 둘 다 FS6 갖고 있잖아요.
아, 그지.
거의 최고는 내장
어. <laughs> 자, 그러면은 뭐 정리하자면은 뭐 소니가, 그러니까 저희가 기본적으로 소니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점이 다 이 카메라에 담겨져 있고, 그 정수를 유지하면서 시네알타 카메라로서 뭐 8.6K RAW 촬영, 특히나 뭐 포맷도 훌륭하고 뭐 이런 게 좀 지원이 된다.
다 있고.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지 않을까.
사실 우리가 RAW 촬영은 안 했어요. 지금 RAW recording 그게 없어서.
음, 어,
근데 엑소신이 RAW보다 좋아요.
아, 그치.
그냥 Zone of Interest도 베니스 2인데도 얘랑 똑같은 포맷으로 찍었다.
음,
코덱으로 찍었다던데.
그지. 어, 그래? 더 높은 압축률의 그게 아니라?
아니요. 예, 왜냐면 너무 장시간 찍어야 돼서 그냥 다 했는데 LT잖아.
어,
엑소신 LT. LT로 찍었대.
어, 그래?
아.
야, 그러면은 깔 때 코덱 얘기하렸었는데 괜찮은 거 아니야?
근데 이제 그때도 촬영 감독님이 DIC에서 테스트했을 때 굳이 뭔가 이제 VFX를 엄청나게 이제 키를 따거나 이거 아닌 이상은 그걸로도 충분해서 베니스 2였는데도 불구하고 엑소신 LT로 찍었죠.
음, 그지, 그지, 그지. 어,
얘는 그냥 그게 기본으로 되니 장점이죠.
어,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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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이거는 그러니까 저회사에서 메인으로 충분히 쓸 수 있는 카메라고 상업 뭐 100억 이상 상업 영화였을 때도 메인으로 해도 되는데 좀 모자라다 싶으면 서브캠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자, 그러면은 이번엔 한번 진짜 한번 까볼까요? <laughs>
아, 비싸요.
가격. 맨 처음에 가격 3,700만 원.
그러니까 이게 장점이 많은데 근데 금액 듣고는 아, 그건 좋은데 못 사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좀 비싸게 측정된 것 같아서 금액이.
그치. 아, 이 가격이면 솔직히 개인이나 소규모가 사기엔 좀 부담이 있긴 해.
그러니까 이 카메라의 포지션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 게 그 가격이면 개인이 사기엔 좀 부담스럽죠.
그러니까 저도 느낀 건데 이거를 만일 진짜 예능 카메라, 그러니까 예능 촬영할 때 쓴다고 치면은 솔직히 3,700만 원짜리 카메라를 예능 촬영에 투입할 만한 리스크를 과연 방송국이 질까? 왜냐면은 장비 망가지는 경우가 좀 허다하잖아요. 특히나 출장 가거나 해외 나가면은. 근데 만일 이 카메라가 갔는데 현장에서 망가졌어. 그 수리비를 과연 방송국이 부담을 할 것인가?
보험을 들었다면 해결이 되겠지만
근데 보험을 보통 안 들어지. <laughs>
근데 개인적으로는 일단 기본가가 너무 고가라 비싸요.
그러니까 너무 비싸.
근데 이제 좀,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애매한 게 뭐냐면 그러면 카메라 렌탈샵에서 빌렸었으면 되는데 요거 빌리는 돈하고 예산이랑 다른 기종인 빌린 예산이랑 막상 비교해 보면 엄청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치? 이거 한 4, 50 정도 하나? 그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제 뭐 R사의 카메라랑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선택의 폭인데 그러기엔 얘가 좀 딸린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단점이 나오는데 제가 그때 빌려서 썼던 부라노는 ND 필터를 끼면 원래 제가 알기로는 이 IR 커터가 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불구하고 컬러가 약간 이상하게 변하거든요.
그러니까 원색이 안 나오지?
예, 그래서 IR 필터를 끼는 게 더 깔끔하게 컬러가 발현이 되는데 아이러니하게 우리 정하림 감독 body는 덜 해요.
<laughs> 이게 이상해.
이걸 뽑기 <laughs>
<laughs> 뽑기가 있나? 아, 우리 그때 낮에 찍었는데도 티가 안 났잖아.
이거 예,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쓸만한데 얘는 괜찮았어요. 얘 body는 괜찮은데 그때 샵에 있던 body는 생각보다 심각해서 이거 못 쓰겠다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상하더라고.
예.
나 그래서 해외 리뷰 보고 IR 피터가 이렇게 심하면은 요거 대낮에는 절대 ND 끼고 못 찍겠다 싶었는데 우리 막상 테스트 촬영할 때는 티가 안 났잖아. before after가.
아마 이슈가 있긴 한데 이 body는 괜찮던데 그나마 딴 거 대비.
그게 좀 한데 엄청 이상해. <laughs> 이거 뭐지?
예, 아무튼 그렇대요.
<laughs> 하고 이거 나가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그때 소니 담당자분한테 들은 얘기로는 그 하드웨어적 문제점이 해결이 된대요. 그걸 자세히는 얘기 안 해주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body를 보내면은 뭔가를 교체해서 다시 오지 않을까.
아, 부품 교체.
왜냐면은 그게 아닌 이상은 고칠 수가 없잖아. 지금 하드웨어적인 문제니까.
그러면 괜찮네.
그래서 그러면은 됐네? <laughs>
그거 빨리 조속히 돼서 다른 바디에도 됐으면 좋겠네요.
오. 물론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해결될 것 같다.
왜냐면 이런 문제들이 과거에 다른 제조사들도 신제품이 나오면 한 2, 3년은 거의 테스트 베드예요.
맞아. 펌웨어로 완성되는 body지 뭐. <laughs>
뭐 옛날에 뭐 어디사에 그냥 알렉사 미니 뭐 뷰파인더도 안 보이고 그랬는데.
아, 그러면서 완성돼가는 거지. 또 이 그 IR cut 이슈도 있었고 또 큰 게 저거잖아요. 젤로.
아, 이거는 좀 심각한.
젤로가 좀 심하다.
컨텐츠, 그러니까 촬영해야 되는 컨텐츠의 성격상 만약에 움직임이 많거나 아니면은 뭔가 좀 조명을 많이 못하는 상황이라든가 뭐 그런 촬영에서는 조금 적절하지 못할 것 같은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러니까 시네마 카메라 치고는 심각한데 근데 이제 미러리스 카메라랑 비교하면 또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라 이거는 사용하시는 분이 알고 쓰냐 모르고 쓰냐의 차이예요.
그치.
알고 그런 현상을 알고도 쓸 수 있거든요. 그럼 실제로 제가 시그마 FP라는 카메라 사진기를 쓰는데 그 셔터 쓰레기예요.
그거?
솔직히 말씀드리면 셔터가 쓰레기입니다. 왜냐면 실내에서 60분의 1초 말고는 무조건 플리커 보여요. 사진도 보이고요. 동영상으로도 보여요. 젤로 말도 안 되게 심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한 이유는 컴팩트함과 룩이 타사 기종 대비 워낙 월등해서 저는 잘 쓰거든요.
맞아.
사진 찍을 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셔터가 별로인 걸 알고도 쓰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좋은 카메라. 강서 여기 앉아있어. 야, 지금 인터뷰 촬영 중이라.
안녕하세요, 감독님.
그때 그 부라노 촬영할 때 그때 조명 감독인데 실제로 요 친구네 회사의 촬영 감독이 또 계신데 그분이 소니 광팬이에요. 베니스 워낙 사랑해서 베니스로 영화를 찍었고 실제로 그 뭐 극장 개봉작도 있어요. 이걸로 다큐멘터리 찍고 너무 좋아해서 그러면서 이 카메라도 요 친구네 회사가 관심 있게 보고 있었죠. 근데 비싸요. 그치? <laughs> 그래서 지금 망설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왜,
그러면은 광석 감독님이 생각하신 부라노의 적정 가격은 한 얼마?
지금 3000
3,700.
3,800, 7, 800이래.
3,700, 800 정도.
FX9이 1000이었고 베니스가 5, 6차에서 풀세트 맞추면은 8000까지 올라오죠. 아, 맞긴 한데 그 컨텐츠에 따라서 FX6급으로 찍을 수 있는 컨텐츠와 그 다음 급의 컨텐츠의 차이가 베니스 사이급으로 나오는데 그 컨텐츠 되게 애매해.
그러니까 이 카메라 문제가 그거야. 포지션이 애매해.
나 1,500이면 괜찮다니까, 이거? 1,500이면 살 거야, 안 사요? 1,500이면. 그만, <laughs> 1,500 무조건 산다. 이게 너무 비싸.
그래서 6나 9으로는 못하는.
오. 네.
그러니까 다 그렇더라. 이 가격에서 한 반절해야지 살만한 카메라다.
근데 너무 지금 저는 현금이 없어서 비싸.
그러면 무조건 산다. 근데 3,700은 좀.
너무 비싸.
<laughs>
하여튼 그래서 그런 단점은 일단 비싼 거, 그다음에 뭐 셔터에 관련된 이슈, 젤로 현상.
젤로도 있고 IR 컷 이슈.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딱 이거 나중에 펌웨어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뷰파인더에 나오는 화면에 뭐 그 UI가 있어요. 이 UI는 좋은데 이게 SDI 출력으로는 이게 UI가 아니고 FS6랑 흡사한 UI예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디지털 시네마 카메라로 작업하는 현장에서는 그 UI가 감독님 모니터에 뜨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아, 맞아, 맞아.
왜냐면 가리는 게 많아요, 화면에. 그래서 여기 모니터에, 뷰파인더 모니터에 뜨는 것처럼 나오면 충분한데 이게 안 돼요.
아, 따로따로 출력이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게 베니스2나 베니스는 되는 게 얘는 안 돼요. 아, 실제로 캐논 C300도 되는데 이게 안 돼. 이게 말이 돼?
근데 그런 건 언젠가는 펌웨어로 한번 될 것 같긴 한데.
아, 이건 펌웨어로 해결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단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동 작업을 하기 위해서 그런 모니터링 시스템의 UI가 되게 좋아야 되는데 얘는 그 정보를 보려면 FS6 같은 UI여서 좀 보기 불편하다.
아, 그치. 그리고 감독님이 여기 쓰시면서 하드웨어적으로 뭔가 되게 모니터 부분이 불편하다고 하신 적이 한 번 있잖아요.
이거는 잘못 만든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그러면 어떻게 한번 개선점 한번.
이거 개선점은 얘네가 안 해줄 것 같고
<laughs> 그렇긴 할 건데.
그냥 서드 파티 제품으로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너무 불편해요. 이거는 기본형으로 못 쓴다고 봐야 돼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한번 고정시켜 놓으면 이 형태로 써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면 풀어서 다시 옮겨서 고정하고 이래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잘못 만든 것 같아요. 너무 진짜.
<laughs> FS9은 뷰파인더 달아도 이렇게 열면은 바로 쓸 수 있는 건데, 요거는 뷰파인더 쓰려면은 옆으로 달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F6는 진짜 기본형 모니터로만으로도 충분히 촬영이 가능하다고 판단이 되는데 얘는 불가능하다고 저는.
그지?
그냥 얘는 뷰파인더 쓰면 안 되고 그냥 알렉사 미니처럼 그냥 컨트롤 창으로 써야 되고 모니터 따로 달아야 돼요.
아, 맞아. 그것도 많이 쓰더라. 막, 그러니까는 막 뭐라고 해야 되나? 다른 시네마 카메라의 막 아우라나 특성 이런 것보다는 그냥 되게 만지기 좋은 도화지 같은 소스를 좀 찍어내는 카메라가 아닌가. 만지기 좋은.
뭐야. 그래서 아마 사용하실 분들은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카메라다. 다만 특성을 알고 쓰셔라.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기존 소니 카메라에서 느꼈던 장점이 그대로 유지되면서 8.6K 16비트 로우 소스를 뽑아낼 수 있는 시네알타 카메라다.
이게 맞아요.
그래서 분명 장점이 있으면서 단점이 있지만 그 단점의 특성을 잘 알고 쓰시면은 분명히 좋은 카메라가 될 수 있을 거다.
영화도 지금 준비하는 영화가 여기 오신 조명 감독님이랑 지금 준비하고 있는 영화가 있는데 곧 이제 촬영을 하러 가야 되는데 지금 카메라 후보군 중에 하나가 이제 소니 계열들이 있거든요.
아, 그 일본.
근데 만약에 베니스 2가 메인 캠이 되면 무조건 부라노 서브로 가죠.
제가 만약 이거 사게 되면 이제 그 서브로.
빌려주세요.
<laughs> 소니도 장비 좀 빌려주세요. <laughs>
하여튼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아이고.
하림 감독님 1등 했으면 좋겠네요.
갑자기? <laughs> 하긴 그래야지 살 거야. 아니면 몰라.
예, 좀만 싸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2,000 언더로 갔으면 좋겠다.
야, 1등 해야지 네가 생각하는 적정 가격에 나와. 아, 나 씨. 사야 되나? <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하여튼 이번에 되게 고생해 주신 한상길 감독님한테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한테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혹시 뭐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계속 말할 때마다 오그라드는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야, 유튜브 어렵네.
<laughs> 야, 졸라 어렵다니까.